이자 부활 하나님의 사랑의 신부, 활천국까지오 계실 전부, 활 하나님이나 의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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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신 부활 죄에서 구원하신 부활 사망에서 날구원하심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 건세의 조토화부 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부 활 나의 사람이 죽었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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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 사랑의 확증부 활 예수님과 나난 생명부 활 예수님 안의 모든 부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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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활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부 활 주의 복음 전할 사명부 활 모든 사람을 살릴 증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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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 통해 모든 성경 말씀 믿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네 아멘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는 나의 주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경 말씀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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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말씀이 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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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아멘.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치부 사랑해요. 공공공. 사랑해요. 네네네네. 예수님 사랑해요. 네네네. 사랑해요. 에이 일어 일어날 순 없지. 음. 안녕.